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 이서입니다. 요한 이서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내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coughs> 요한 이서는, 요한 이서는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이제 육 절까지 사랑하자라는 것이고, 두 번째 내용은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미혹하는 자, 이 내용입니다. 에, 앞에 이제 장로인 나는, 이 장로인 나는 이렇게 하면, 어, 요한, 사도 요한은 이제 가장 장수한 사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교회의 어찌 보면 마지막 남은 연장자, 마지막 남은 사도로서 다른 사도들이 하나 둘 죽어감에 따라 아마도 예수님과 실제로 대면을 하고 보고 듣고 하던 그 마지막 사람으로서 기록으로 남기는 데 대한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 아, 자기가 남기고 싶은 예수님의 그 살아생전의 모습은 과연, 과연 무엇인가?
내가 만난 예수님, 정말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는 꼭 남기고 싶다라고 하는 그 모습은 뭐였는가? 바로 사랑의 예수님이었죠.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특별히, 요한복음에는 특별히 개인적인 만남을 시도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를 만나주시고 삼 장에서 니고데모를 만나고 사 장에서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고 구 장에서는 실로암 맹인을 만나고 십일 장에서는 나사로를 만나고 그리고 십오 장부터는 제자들을 사랑하사 그 마지막 이 저녁에 있었던 일과 기도와 이런 것들이 자세히 적혀 있고 그걸 통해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그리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요한 일 서, 이 서, 삼 서에서는 사랑하자, 사랑이란 말이 성경에서 정말 유독 많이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그리고 적그리스도가 나타났으니 그를 경계하고 분별하는 것에 대해서 끝까지 우리는 바른 믿음 붙들자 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에 나타납니다. 이런 부분들이 오늘 요한 이서에서는 아주 압축되어서 나타납니다. 앞부분에는 사랑하자, 뒷부분에는 분별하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로인 나는 이러면 교회를 감독하고 지도하고 그리고 잘못된 사상을 분별하고 사도적 가르침을 이어가도록 하는 책임자로서의 지위가 이제 장로, 장로인 나는 이 말에 담겨 있습니다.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이게 부녀와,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라고 얘기를 했는데 또 오 절에도 부녀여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어, 이 헬라어를 찾아보니까 택하심을 받은 부녀다. 택하, 택하심을 받았다 할 때 우리는 이제 교회다라고 할 때에 그 교회는 헬라어로는 택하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 뽑아낸 자들의 모임, 이런 의미의 단어가 쓰였습니다. 그 의미가 바로 이제 이 택하심을 받은 여기고, 부녀, 부녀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사전을 찾아보면 숙녀, 부녀, 뭐 이런 의미의 뜻도 있지만, 그 다음에 이 어원에서 파생된 비유적인 뜻으로 모임, 집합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맥상으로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 부녀여 서로 사랑하자 이 말이라기보다는 모임, 집합 이 뜻으로 가는 게 더 자연스럽고 문맥에 맞다 할 것입니다. 그래서 택하심을 받은 모임, 택하심을 받은 우리 공동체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우리 모임이여 우리 교회여 내가 이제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렇게 하는 것이 문맥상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택하심을 받은 우리 모임, 우리 집합과 우리 공동체와 그의 자녀에게 편지하노니, 그래서 이 진리를 아는 모든 자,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했는데 예수님은 곧 진리신데 진리를 아는 모든 자, 즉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삼 절에 보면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아버지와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우리에게 있으리라. 복을 비는 인사말이죠. 근데 여기에서도 참 예수님을 꼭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가장 핵심이고 기둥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진리를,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그 진리가 무엇이냐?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새로운 계명이 아니라 처음부터 가진 게 사랑이다. 이 진리를 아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사람은 그 진리가 삶에서 어떻게 나타나야 되느냐? 이 믿음과 삶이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곧 삶에서 나타나야 되는데 그게 바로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사랑이다. 옛날에는 다른 거였지만 지금 와서 내가 야, 생각해보니까 이거더라 라고 새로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로서 우리에게 오셨고, 또한 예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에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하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랑해야 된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전 생애를 통해서 가르쳐 주신 그 진리가 무엇이냐? 사랑하라. 그 가르침을 받은 무리가 우리 택하신 무리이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자.
사랑하자. 근데 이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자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비진리를 허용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이고 하나님의 진리인 것이죠. 그래서 칠 절부터 나오는 얘기는 또 사뭇 어조가 달라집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미혹하는 자, 또 칠 절 끝에 보면 그게 바로 적그리스도라 그랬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게 육체로 오셨다라는 걸 부인하는 자, 당시에 아마 헬라 철학에 그런 것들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단 이, 이 인간의 형상처럼 오셨지만 사실은 신이었다. 그때 당시의 철학은 육과 영을 분리해서 응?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 더러운 육체일 수 있느냐, 신이었다. 그렇게 오셔가지고 어, 지내다 가신 것이지 이 우리 같은 그런 더러운 육체가 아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상이 있느냐면, 그래야 야, 예수님은 신이니까 그렇게 했지 우리는 육체니까 그렇게 못해 하고 예수님 따라가기를 거부하는 겁니다. 왜? 불편하니까. 예수님처럼 내어주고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손해보고 그렇게 살기 싫으니까 그냥 자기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겁니다. 나는 내 욕심도 따르고 싶고 내 육신의 쾌락도 따르고 싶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신이었다. 지금 못 따라하는 것의 변명이 되는 거죠. 나는 그렇게 못 산다. 거부, 거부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렇게 못 산데 예수님은 신이니까 그렇게 했지 나는 그렇게 못 사는 게 당연해 라고 변명을 하는 거죠. 헬라 문화를, 헬라 철학을 예수님 믿는 신앙에다가 살짝 섞어가지고 신앙을 변질시키는 겁니다. 믿고, 자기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그 이유가 나 손해보기 싫으니까, 나 편하고 싶으니까, 내가 이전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싶으니까, 그게 바로 미혹하는 자고 적그리스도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아마 교회를 많이 흔들었던 모양입니다. 이단 사상을 전하기도 하고 그렇게 미혹해가지고 결국은 예수님 믿는 신앙에서 떠나간 배교한 사람일 겁니다.
그래가지고 내 손해보기 싫고 이전에 살던 대로 편하게 살고 싶고, 어떤 부분이 그러냐? 헬라 문화에서, 그리스 문화에서 어떤 게 있느냐 하면 이제 디오니오, 디오니소스, 술의 신, 술의 신 제전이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막 온통 술을 퍼마시고 그거 하고 싶은 거죠. 그리고 거기에는 또 뭐가 따르느냐 하면 신전에 바친 제물 고기가 또 확 풀립니다. 그, 그것도 먹고 싶은 거죠. 그 다음에 술과 고기가 있는 그 신전에 가면 뭐가 있느냐? 신전 사제들이 또 여자가 막 그렇게 유혹을 하고 난리를 칩니다. 그거 하고 싶은 거죠. 그런데 예수님 믿으면 그거 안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신이셨어. 그러니까 그렇게 했지. 우리는 그렇게 못 살아. 라고 하면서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겁니다. 이걸, 야, 나는 그 유혹을 못 이겨서 그거 하고 살 거야. 그 말 안 하고 예수님 탓으로 돌리려고 지금 영지주의 철학 넣고 아니면 뭐, 뭐 넣고 뭐 넣고 해가지고 자기는 옳고 자기는 거룩한데, 근데 예수님이 사실은 신이었으니까 그렇게 했지. 나는 그렇게 못해. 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의롭다? 아니요, 의로운 게 아니죠. 자기 죄를 덮으려고 예수님 탓하는 겁니다. 자기 믿고 싶은 대로 믿으면서 자기가 믿음 때문에 자기 삶을 바꾸거나 자기의 욕심을 꺾거나 하기 싫은 겁니다. 그게 바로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사도가 전해준 이 복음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는 것으로 구원해 주시는 것만 해도 아주 고마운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할 때에 그걸 보고 기뻐하면서 상을 주시는 그런 준비까지 하셨는데, 근데 온전한 상을 받으라. 그런 거에 미혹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그걸 만족하고 그거 좋은 줄 알아라. 술과 고기와 신전의 사제들 그런 것 따라다니면서 이 썩을 육신의 것을 추구하고 그걸로 기뻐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실 온전한 상을 기뻐하고 그걸 추구하라는 얘기죠. 음, 앞에서 사, 요한 일서 사 장에 보면 이 예수님 바르게 믿는 것을 분별하는 기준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신 것을 시인하는 것, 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 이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완전히 사람으로 태어나셨다라는, 그리고 죽으시기까지 했다는 그 이야기가 우리의 신앙 고백에 들어가는 것도 바로 이 사도적 믿음을 계승했다라는 고백이지요. 이 사도적 믿음, 사도에게 가르침을 받은 믿음, 이것을 거부하는 자는, 이것을 거부하는 자는 실상은 믿음을 버린 자들입니다. 겉으로는 예수님 믿는 척하고 있지만 믿음을 버린 자들이고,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진 자는 아버지와 아들을 모신 사람입니다. 예수님만 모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은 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제대로 믿는 믿음은 육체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지요. 십 절에 보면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도 들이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이때 당시에는 가정을 교회로 내어주었습니다. 그래서 회당에서 안식일에 모이고 안식 후 첫날 주님의 날에는 자기의 집을 내어주어서 모임의 장소로 예배당으로 활용을 했지요. 집에 들이지도 말라, 인사도 하지 말라, 아예 교제를 끊으라는 얘기입니다. 공적인 예배 장소에서 그들을 환대하는 그 자체는 이 미혹하는 자 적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셈입니다. 그래서 인사도 하지 말라는 얘기가 바로 그거지요. 그들을 환대하지 말고 성도의 교제를 끊어라. 왜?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 적그리스도의 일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 이겁니다. 분별하고 진리를 분별하고 그리고 그 비진리를 전하기까지 하는 자는 끊어야 된다라는 것이 이 요한의 가르침입니다. 왜냐? 그들은 일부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거부한 자고 다른 사람까지 그 복음의 거부의 행렬에 동참하게 하는 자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은혜를 헛되이 만들고 십자가의 은혜를 자기의 의지적으로 거부했기 때문에 이런 자들은 다시 회개케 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십이 절에 내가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공동체 안에서는 어쨌든 대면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더 필요한 일이죠. 우리가 코로나 기간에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그렇게 다 떨어져 있어 봤습니다만은 성도의 교제는, 이 성경이 말하는 친밀한 교제는 서로 얼굴을 보고 서로 인사를 직접 말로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이 성도의 교제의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내 몸이 시간을 내어서 함께 공동체의 위치로 나아가는 것, 이게, 이게 교회 모임, 택함 받은 모임의 공동체성을 유지하는 방법이죠. 어떤 사람들은 아이고 내가 교회는 안 나가도 하나님을 믿으면 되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관이 가정과 교회입니다. 가정과 교회. 여기에 대해서는 보다 자세히 말씀드릴 날이 있겠지만 어쨌든 이 공동체는 각기 떨어져서 마음만 간다 해가지고 무인도처럼 다 뿔뿔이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는 함께, 그래서 서로 다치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하고 찔리기도 하지만 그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배워나가는 것이 바로 공동체이지요. 그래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이 공동체 가운데서 서로 믿음으로 위로를 받고 기쁨이 충만해지는 겁니다. 물론 부족한 인간들끼리 모이면 찌그덕 빠그덕 불편한 점도 있겠지요. 그걸 용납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첫 단추입니다. 택하심을 받은 네 자매의 자녀들이 내게 문안하느니라. 택하심을 받은 네 자매, 이 자매라는 부분도 어, 아마 교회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의 성도들이 서로 문안하고, 그래서 이런 에, 교회 공동체가 오히려 서로 이렇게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의 진리인 사랑을 서로 나누고, 그 다음 비진리인 미혹하는 자, 적그리스도를 분별해서 구별해내고, 이것이 이 미혹 많은 말세에 끝까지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사는 방법입니다. 진리를 따는, 진리를 따르는 그런 삶을 끝까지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진리이신 예수님을 주시고 그분을 따라 사랑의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미혹 많은 말세에 저희들이 지혜롭게 잘 분별하면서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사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